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테슬라 볼 건데요. 제가 이번 연도 3월 초에 한번 영상을 찍었었어요. 이거 지금 주봉인데 이게 3개가 나와야 된다. 3세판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 ABC가 3개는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쯤에 제가 한번 올렸었거든요. 이 ABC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은 3월 초에 올렸죠, 제가. 그래서 딱 보시면 지금 여기서 이제 제가 영상을 찍었었으니까 이렇게 두 개의 박스권 나왔죠. 그리고 여기가 좀 더 길죠? 길게 나왔죠. 이제 이 기간이 다 나왔으니까 가야 되죠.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제 연내 많이 하면은 3회 이루어진다고 하죠. 이때 여기 700달러 부근 찍으러 간다니까요. 아직 버블이 아니라고요. 여기서 끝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여기를 강하게 뛰어넘는 700불 정도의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 구간에서 이제 개미들이 물량을 받아줄 거라고요. 이제 온갖 매스컴에서 더 간다, 더 간다, 광기의 그 구간이 올 거라고요. 그래서 그게 오래 이루어진다. 일봉으로 봐도 여기 기간이 이제 충분히 쌓였어요. 그럼 이제 이런 기울기로 올라가겠죠. 이런 기울기로. 아시겠죠? 이 정도만 할게요. 이상입니다.